안녕하세요. 수정안과 망막센터의 박선호입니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망막수술 두 번째, 망막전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망막전막이라고 하는 병은 일단 그 이름 안에 모든 게 담겨 있습니다. 한자로 앞전자 써서 망막 앞에 막이 꼈다. 그래서 주로 망막신경의 한 가운데 중심 부위인 황반부를 중심으로 비닐같이 얇은 찌꺼기 막이 덮이게 되는 그런 병입니다. 망막 점막을 흔히 황반주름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고 황반주름이라고 알고 계신 분도 있는데, 결국 그 황반주름이라고 하는 것도 전막이 생겨서 이 막이 이렇게 황반부 위를 덮었을 때 얘가 얌전히 있으면은 주름이 지지 않겠지만 이 막이 점점 자라나면서 이렇게 황반 부위를 찌그러뜨리게 되면 이렇게 찌글찌글한 주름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황반주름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망막 점막이 발생하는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일단 대부분은 특발성. 특발성이라는 건 사실 특별한 원인이 없다는 뜻입니다. 특별한 원인 없이 노화의 과정에서 생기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2차성이라고 해서 이전에 망막 수술을 받았다든지 눈 속에 염증이라든지 출혈 같은 게 있었던 분들이 2차적으로 막이 발생하는 경우를 이야기하고, 보통은 특발성보다는 2차성으로 생기는 막의 경우 막의 진행이 조금 더 빠르고 막의 성질이 조금 좋지 않습니다. 망막 점막이 발생하게 되면은 생기는 증상은 일단 변시증이라는 증상이 생기게 됩니다. 변시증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사물이 똑바로 보이지 않고 이렇게 휘어져 보이는 증상을 이야기하는데, 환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가장 잘 느끼시는 경우는 화장실 같은 데 갔을 때 화장실 타일에 있는 이 줄 눈들, 그리고 보도블럭 아니면은 운전하고 가실 때 이 차선 같은 그런 일직선들이 똑바르게 보이지 않고 이렇게 휘어져 보이는 변시증이라고 하는 증상이 특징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 이 반대쪽에 정상인 눈이랑 비교했을 때 사물의 크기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망막 점막이 있는 경우에는 정상 안보다는 사물이 조금 더 크게 보이는 대시증이라고 하는 증상도 주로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이제 뭐 시력이 떨어진다든지 좀 더 침침하고 흐리게 보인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망막 점막이 생겼을 때 치료는 수술입니다.
망막 점막으로 진료 보시는 환자분들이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혹시 뭐 약 같은 건 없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늘상 이렇게 대답해 드립니다. 그냥 내버려 두든가 수술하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망막 점막이 있다고 해서 모두 다 수술을 하는 건 아닙니다. 보통 이제 수술을 할지 말지 결정하게 되는 요소는 이제 몇 가지 요소를 고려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시력, 그리고 이 막이 진행함에 따라서 사물이 굽어 보이는 변시증 등의 증상, 그리고 이제 이 막의 모양, 그리고 이전이랑 비교했을 때 막이 이제 얼마나 진행을 하느냐, 진행 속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수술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게 됩니다. 망막 점막을 수술할 때 일반적으로 백내장 수술을 하지 않으신 분이라면 유리체 절제술, 망막 점막 수술하면서 백내장 수술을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백내장 수술을 같이 진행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백내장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이 유리체 절제술을 하고 망막 점막 수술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백내장이 있는 상태에서 백내장 수술을 하지 않고 눈 뒤쪽 수술을 하게 되면 백내장이 수술 이후에 급속하게 진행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은 망막 수술하고 나서 몇 달 뒤에 백내장 수술을 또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기기도 하고요. 또 한 가지는 유리체 절제술을 시행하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이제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눈 뒤쪽에서 백내장을 지지해주는 유리체라고 하는 구조물이 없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할 때 조금 수술이 어렵고 위험도가 증가하긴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한 50대 정도 넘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백내장이 시작돼 있거나 진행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보통 그런 분들은 이제 눈 안쪽에 망막 점막뿐만 아니라 다른 망막 수술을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유리체 절제술이라고 하는 망막 수술을 할 때 백내장 수술을 동시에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실제로 망막 수술, 유리체 절제술에 사용하는 이 수술 기구를 한번 들고 나와 봤는데요. 이게 실제로 쓰는 이제 유리체 절제술 할 때 쓰는 기구고, 이게 제가 비교해 보려고 가지고 나온 우리가 흔히 쓰는 볼펜 심인데, 이 볼펜 심이랑 비교해 봐도 거의 뭐 두께가 한 절반도 안 될 정도로 이런 가느다란 기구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가느다란 기구를 보통 세 군데 정도 눈에 구멍을 뚫고 기구를 삽입해서 수술을 진행하기 때문에 대부분 망막 수술은 눈만 마취해서 수술하게 되고, 수술할 때도 그렇게 크게 통증이 있거나 하진 않습니다. 환자분들이 간혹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수술 안 하면 어떻게 되냐? 안 하면은 막 실명하게 되느냐? 사실 망막 점막은 어지간해서 눈이 깜깜하게 안 보이는, 뭐 흔히 봉사가 된다고 말하는 실명까지 가는 경우는 보통 없어요. 실명까지 가진 않는데, 일단 어쨌든 점막이 계속 진행되면서 망막 신경의 중심부인 황반부가 계속 변형이 생기게 되면 그에 따라서 시력도 계속 떨어지고 변시증, 사물이 굽어 보이는 증상도 점점 더 심해지게 되겠죠. 근데 이 수술함에 있어서 적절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수술을 너무 빨리 하는 것도 사실은 좋지 않고요. 그래서 아주 초기인 경우에는 수술하지 않고, 너무 늦게 했을 때의 문제는 이 황반이라고 하는 이 신경의 망막의 중심 부위가 한번 이렇게 변형이 되기 시작하면 이 막을 제거하더라도 정상적인 모양까지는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망막 점막을 수술하게 된다는 건 어디까지나 더 이상 진행하지 못하게 막아주는 데 가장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진행이 많이 된 상태에서 수술하게 되면 진행을 여기서 더 이상 늦출 수는 있겠지만 이미 신경이 너무 많이 변형이 돼버리면 그런 시력이라든지 변시증 증상이 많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망막 점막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황반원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